안녕하세요. 현재 캐나다에서 유아교사로 일하고 있는 캐나다 ECE입니다. 오늘은 간식 점심시간에 쓸 수 있는 음식 관련 질문들과 식사 예절에 대한 표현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음식 관련 표현들로 아이들에게 어떤 음식이 먹고 싶은지 혹은 음식을 더 원하는지 아니면 다 먹었는지를 물어볼 수 있는 문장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으로 Are you done with your food? 음식 다 먹었니? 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아이가 음식을 다 먹었는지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저는 간단하게 Are you done? 이라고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문장이 문맥에 따라 여러 가지 의미가 될 수 있지만 간식 점심시간에 이렇게 물어보면 문맥상 음식을 다 먹었는지를 물어보는 표현이 됩니다. 두 번째 표현으로 Are you still hungry? 아직 배가 고프니? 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2살 이하의 아이들은 아직 말을 배우는 단계로 Are you done? 이라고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 아이가 배가 고픈지 아니면 다 먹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Are you still hungry? 라고 묻기도 합니다. 세 번째 표현으로 We have ham sandwiches and tuna melts today. What would you like? 오늘은 햄 샌드위치와 tuna melts가 있는데 뭘 먹을래? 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점심으로 두 가지 이상의 메뉴가 나왔을 때 아이들에게 오늘 어떤 음식이 있는지 하나씩 얘기해주고 어떤 걸 원하는지 위의 문장을 사용해서 물어봐 주세요. 네 번째 표현으로 Would you like some more? 더 먹을래? 라는 문장을 보면요. 말 그대로 아이들에게 더 먹고 싶은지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문장입니다. 다섯 번째 표현으로 Is there anyone who wants a carrot stick? 당근 스틱을 원하는 사람 있니? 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당근처럼 아이들 사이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음식이 나왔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두 번째로 식사 예절 관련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첫 번째 표현인 Don't spit it out. We don't waste food. 뱉지 마. 우린 음식을 낭비하지 않아. 라는 문장을 살펴보면요. 아이들에게 호불호가 있는 당근 스틱의 경우에는 원하는 아이들에게만 나눠주는데도 불구하고 먹고 싶다고 해놓고는 씹기만 하고 뱉어버리는 아이들이 종종 있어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두 번째 표현인 Once you ask me for more, you should finish it. We don't waste food. 더 달라고 했으면 그 음식은 다 먹어야 해. 우리는 음식을 낭비하지 않아. 라는 문장에 대해 살펴보면요. 아이들이 음식을 더 달라고 해놓고서는 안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아이들에게 음식의 소중함을 가르치는 것도 어린이집에서 유아교사의 몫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입니다.
세 번째 표현인 excuse you, 실례하세요 라는 문장을 살펴보면요. 캐나다에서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트림을 하면 excuse me 라고 하는 게 예의입니다. 아이들에게 매너를 가르치는 것도 어린이집 선생님의 일 중에 하나인데요. 아이가 깜빡하고 excuse me를 안 할 경우에는 선생님이 excuse you 라고 얘기해서 아이가 스스로 깨닫게 만듭니다. 네 번째 표현인 What did you say? Did you say please? 뭐라고 얘기했니? 너 please라고 말했니? 라는 문장을 보면요. 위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어린이집 교사의 중요한 업무 중 하나가 아이들에게 매너를 가르치는 건데요. 아이가 선생님께 please라는 말 없이 부탁을 할 경우에 쓸 수 있는 문장입니다. 먼저 What did you say? 라고 물어보며 아이가 어떤 말을 빼먹었는지 스스로 깨닫게 만드는데요. 그래도 아이가 잘 모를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Did you say please? 라고 다시 물어본답니다. 이에 아이가 please 라고 얘기하면 Thank you for using nice words. 상냥한 말들을 써줘서 고마워 라고 얘기해 줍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면 아이들이 please 라는 말을 더 자주 쓰려고 노력한답니다. 다섯 번째 표현으로 No thank you. We don't walk around with food in our mouth or hands. 안 돼. 우린 음식을 입에 넣거나 손에 들고 다니지 않아. 라는 문장을 살펴보면요. 아이들이 음식을 다 씹지 않은 채 입에 음식을 가득 넣고 다니거나 손에 들고 교실 안을 돌아다닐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여섯 번째 표현으로 No thank you. We don't play with food. 안 돼. 우린 음식으로 장난치지 않아. 라는 문장을 살펴보면요. 제가 간식 점심시간에 정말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아이들이 배가 부르기 시작하면 가지고 있는 음식으로 장난을 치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문장입니다. 일곱 번째 표현으로 It's my last warning. If you keep playing with the food, I'll take it away. 마지막 경고야. 자꾸 음식으로 장난하면 치울 거야. 라는 문장을 살펴보면요. 아이에게 음식으로 장난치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장난을 칠 때에는 이렇게 따끔하게 얘기해 줄 필요가 있는데요. 아이들과 생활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많은 아이들이 정해진 루틴이나 계획 안에서 편안해한다는 건데요. 그래서 저는 무슨 일을 하기 전에 항상 예고나 경고를 먼저 하는 편입니다.
Are you done with your food? Are you done with your food? Are you done with your food? Are you still hungry? Are you still hungry? Are you still hungry? We have ham sandwiches and tuna melts today. What would you like? We have ham sandwiches and tuna melts today. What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some more? Would you like some more?
Would you like some more? Is there anyone who wants a carrot stick? Is there anyone who wants a carrot stick? Is there anyone who wants a carrot stick? Don't spit it out. We don't waste food. Don't spit it out. We don't waste food. Don't spit it out. We don't waste food. Once you ask me for more, you should finish it. We don't waste food. Once you ask me for more, you should finish it. We don't waste food. Excuse you. Excuse you. Excuse you. What did you say? Did you say please? What did you say? Did you say please? What did you say? Did you say please? Thank you for using nice word. Thank you for using nice word. Thank you for using nice word. No, thank you. We don't walk around with food in our mouth or hands. No, thank you. We don't walk around with food in our mouth or hands. No, thank you. We don't play with our food. No, thank you. We don't play with our food. It's my last warning. If you keep playing with the food, I'll take it away. It's my last warning. If you keep playing with the food, I'll take it away.